오늘 할 거는 저희가 저번에 1주년 때문에 요 Q&A 이벤트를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Q&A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최신순. 그러면은 최신순이니까 제일 밑에가 오래된 거겠죠? 그러면은 제일 먼저 달린 거부터 해보겠습니다. Q&A 질문 1. 왜 이름이 혀니인가요? 그러게요? 저도 모르겠어요. 내가 왜 혀니로 지었지? 다음 2. 로블록스를 한 계기는 무엇인가요? 가 알려줘가지고 해봤습니다. 3번. 왜 제 치킨, 라면, 피자를 뺏어 먹으셨죠? 먹고 싶어서요. <laughs> 4번. It's me 마리오 크게 해주세요. It's me 마리오! 하루에 TV 게임 몇 시간 하세요? 보통 1시간 정도. 6. 좋아하는 유튜버는? 기다려봐요. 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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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짠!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오케이. 그 다음 거. 제일 좋아하는 게임 로블. 2. 하루에 최대 게임 몇 시간 해봄? 기억은 잘 안 나는데 5시간에서 6시간 정도. 3. 게임을 제외한 취미? 과학. 그리고 요즘에 그림 그리는 건 덤, 요즘에는 큐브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 다음. 혀니님 첫사랑 없어요. 오늘 입은 옷 청록색. MBTI 없어요. 지금 몇 시? 9시 7분. 가장 좋아하는 유튜브는 뭐지? 유튜버를 말하는 거겠죠? 여기에서 6번 했고요. 가장 좋아하는 음식 떡볶이, 피자, 뭐 대충 그런 거. 자, 이렇게 해서 Q&A는 끝납니다. 안녕.